짜잔! 짱구는못말려 오타마톤. 여기 뒷면에 정품 인증 마크가 있고요. 멜로디가 11곡이 들어있어서 누를 때마다 다른 소리가 난답니다. 짱구 패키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나는 제가 벌써 뜯어버렸는데 하나는 짱구 잠옷 버전, 파자마 버전입니다. 파자마 버전이어서 여기 밑에 파란 색깔 잠옷을 입고 있고 얘는 짱구 오리지널 버전이라 짱구 바지 색깔이에요. 안에 이렇게 열쇠고리도 들어있어서 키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이즈도 미니미 해가지고 너무 귀엽잖아요. 안녕, 나는 짱구야. 오타마톤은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는 자유연주할 때 누르는 버튼이고 첫 번째 버튼은 노래가 시작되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버튼은 삑 소리가 나면서 다음 곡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버튼을 꾹 누르면 삑 소리가 나면서 옥타브 설정이 가능해요. 똑같이 생겼다! 지아야, 잠옷 입은 짱구랑 옷 입은 짱구랑 어떤 거 할래? 노랑이로? 노랑이 당첨! 짱구! 짠! 제가 가방에 키링을 걸어줬습니다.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서 언제든 눌리면 눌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어린아이가 가지고 놀기도 좋은 것 같아요. 가방 메고 놀러 갈까? 가방 메고 놀러 갈 사람! 네! 가방. 지아 잘 다녀와. 이게 볼을 이렇게 꾹 누르면 와우 하는 울림 효과와 함께 소리가 커진다고 하는데 자, 눌러보겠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찝으면서 놀기도 좋고. 윙. 윙. 이거 사이즈는 오타마톤 멜로디 사이즈거든요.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간단한 연주만 가능하고 키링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아기 가방에도 귀여운 짱구. 짱구! 기저귀 가방에도 짱구! 출발! 짱구 둘 출발!